안녕하세요. 벌구와
안 나와?
린다와?
린다입니다.
<laughs> 린다입니다.
린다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벌구와
안 나와?
린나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띵빵 띵빵.
<laughs>
안나야, 오늘 우리 뭐 해?
네, 오늘 안나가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.
진짜?
안나가 만들어, 진짜?
야, 뻥치고 있네. 이제는 아주 방송, 아니 이제 방송하는데 막 뻥도 치네 이제. 야, 너 내가 다 해놨는데 너 지금 온 거 아니야? 아니, 내가 떡볶이 만들어준다 그랬잖아. 자, 오늘 제가 우리 안나하고 린다한테 특별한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어요.
네.
특별한 đặc biệt.
특별한 내 đặc biệt.
Đặc biệt 떡볶이를 스페셜 떡볶이를 만드는데 오늘 재료가 조금 특이해요.
Special. 네.
이걸로도 만들지만 제가 오늘 베트남에 있는
음. 어.
아,
오.
반짱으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와.
자, 요걸로 제가 오늘 떡볶이를 만들어 드릴게요.
된장.
이것도 아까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떻게 만드냐면 잘 봐요.
네.
음.
자, 어떻게 만들 것 같아요? 어떻게 만들 것 같아요? 짜잔. 이렇게 넣고, 이렇게 넣고요. 하나 갖고 안 되네.
잘라요.
자, 아니야. 하나 더 해야 돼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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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라고 긴장되네. 이렇게 돌돌 말아서 떡볶이를 만드는 거예요. 요만한 크기로.
음.
음.
이렇게. 너 먹어보고 깜짝 놀라지 마. 서프라이즈. 어? 진짜로. 빨고 오빠 또 해주세요. 어?
맛있.
이게 맛있을 것 같아? 이게 맛있을 것 같아?
이거 맛있.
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?
네. 이거 더 맛있어요?
먹어봐. 몰라 나도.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반짱 떡볶이를 만들어봤습니다.
와.
자, 이제 먹어. 하나씩 집어서 먹는 거 이제 다 했어. 아니야.
Just kidding.
<laughs> 자, 지금부터 그러면 자, 소스는 제가 미리 이렇게 우리 안나하고 린다가 오기 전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오.
자, 이제 제가 이렇게 떡볶이를 미리 썰어놨어요. 오뎅하고. 그래서 떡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
반장.
반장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특이하게 반장하고 떡하고 같이 넣어서 어떤 게 더 맛있는지 한번 평가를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
Good job, baby. Baby, baby.
어이구 baby, oh my god.
<laughs> Baby. <laughs>
이렇게. 자, 봤어?
어.
이 정도야.
아, 오늘 야매 요리네. 양파도 아니 양배추도 안 넣고
양배추를 깜빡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
대파도 안 넣고.
요거는 또 제가 햄을 썰어봤습니다. 이렇게. 자, 비엔나 소세지 들어갑니다.
소시지.
자, 소세지 넣고 그 다음에 계란.
소시지. 와. 계란. 계란.
계란은 3개만 넣습니다. 왜냐하면 안나는 안 먹습니다.
아,
네.
먹습니까?
그렇구나. 괜히 내기 꺼냈구나.
그렇구나.
먹습니까?
먹어요.
먹습니까?
먹습니다.
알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튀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냄새 너무 좋아요.
냄새 좋아요?
네, 가져왔습니다.
양배추를 안 썰어왔네요?
썰어 왔습니다. 그냥 넣으면 돼요.
양배추.
고추도 그냥 넣어요?
고추는 썰어갖고 넣으십시오.
자, 양배추 투하! 투하! 그 다음에 벌구표 떡볶이, 반장 떡볶이, 라이스페퍼 떡볶이입니다.
아, 라이스 페퍼.
자, 거기에 우리나라의 떡도 같이 들어갔으니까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자고요. 그리고 요거 이제 졸이는 시간 동안 자, 옆에서 이렇게 튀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튀김.
요거를
오오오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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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.
이거 쓰세요.
자, 그거 없어도 됩니다. 우리 셰프는 맨손으로 합니다. 지금 장난하십니까 지금?
안녕하세요.
셰프를 무시하는 겁니까 지금?
죄송합니다.
치즈 스틱,
우와.
치즈 스틱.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
튀겼습니다.
맛있겠다고?
네.
너 안 맛있는 게 없잖아.
<laughs>
나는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다 튀겼습니다. 튀김.
떡볶이 또 됐습니다.
두 가지 버전으로 이렇게 해봤어요. 두 가지 버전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봤어요. 자, 요거는 우리나라 쌀떡볶이. 자, 요거는 반짱 떡볶이. 그러니까 한마디로 라이스 페이퍼로 만든 떡볶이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버전을 한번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네.
자, 일단 먼저 우리 요 떡볶이 있잖아요.
네.
떡볶이를 하나씩 먹어봅시다. 이렇게 딱.
떡볶이 이거.
떡볶이. 자, 요거 떡볶이.
떡볶이.
떡볶이. 자, 이렇게 해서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네.
자, 아까 분명히 그 린다하고 안나는 뭐라 그랬냐면 이 떡볶이가 더 맛있다고, 더 맛있을 거라고 했잖아, 그치? 그럼 한번 요거 한번 먹어보자고.
네.
자, 요거 하나씩 있고, 한번 먹어.
이거 맛있어요.
어때요?
음.
이거
쫀득 쫀득.
쫀득쫀득.
진짜요.
맞아 맞아.
네, 이거 더
음.
어?
쫀득쫀득해요.
많이 쫀득쫀득하지?
아, 네. 이거보다 이거 쫄깃해요. 더 쫄깃해요.
그죠?
네.
어때요? 맛은 어때요?
어.
맛이 이거 더 맛있어요.
서프라이즈.
서프라이즈, 그지?
어.
이거 베트남 사람도 이렇게 만들 줄 몰랐잖아, 그치?
네.
네.
자, 이거
와. 우와.
쫀득쫀득.
쫀득쫀득.
응?
와, 진짜.
이 맛을 따라올 수가 없어.
쫀득쫀득.
요거 있잖아요, 요거. 요거 아까 여기 이름이 뭐라 그랬죠, 이게?
짜조.
짜죠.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싸갖고 찍어갖고 소스를 딱 찍어 이렇게.
이거요?
어떤?
다 내 거. 다 내 거야 이거.
아, <laughs> 잘해.
그리고?
아니, 건들지 마.
I like cheese.
만장.
음.
다.
내가 <laughs> 따라하네 이게 또. 아, 다 자기 거래네.
그리고 이거 다 안 나거예요.
자, 반장?
만장 너무 쫄깃해요.
반장이 왜 안 날 거야? 내가 했는데. 참. 야, 이거 반장 진짜 맛있다. 어?
네.
쫀득쫀득.
그지? 봐봐.
보여요?
뭐 그게 뭐야?
이거.
오! 치즈! 와, 안에 치즈가 들어있네. 그거 내 건데. 이거는 와, 매운맛이라, 어? 오, 매콤한 게 떡볶이가 매콤한 맛이 나. 그래서 매콤매콤. 그게 더 맛있어.
제 거예요.
여기 있잖아.
제 거, 제 거요.
여기 있잖아.
아, 여기 많이 있어.
욕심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려, 안나?
둘이 싸우지 마.
안
응?
지금 안나 다 먹어요.
다 먹어요 한 번에?
돼요, 돼요. 아마 돼요.
우와.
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.
온양 하나 올려놓고 햄 하나 올려놓고. 응?
다 먹어요?
가만 있어봐.
오.
이렇게 찍어서
우와.
한 입에 다. 어?
화이팅!
이렇게?
화이팅이에요.
파이팅 할 거 없어. 그냥 먹으면 돼.
오빠 입이 너무 커요.
나 입 작아요.
작아요?
응. 응.
와우, 너무 작아요.
응. 너보다 작아. 뭐, 린다보다 작은데.
맛이 어때요?
야, 역시 아까 린다가 한 번에 먹었잖아.
네.
더 안나가 한 번에 먹었잖아.
안나. 네.
더 부드럽다 그랬잖아. 와, 한 번에 먹으니까 하얀 살이 싹 녹아.
설, 아, 녹아요.
사르르 녹아, 녹아. 응. 근데 계란 맛이야. 별거 없다는 얘기야.
우리 오늘 떡볶이 먹었잖아.
네. 네.
떡으로 만든 떡볶이하고 라이스페퍼 반짱으로 만든 거랑 둘 중에서 뭐가 더 맛있었어?
만장. 만장 만두.
1번은 떡볶이, 2번은 반짱.
1번은 떡, 2번은 반짱.
아, 1번은 떡, 2번은 반짱. 안나는 반짱,
안나, 만장, 떡,
린다.
떡.
떡, 리나, 떡.
나는 반짱.
뭐야? 저도요.
탱탱하게.
땡땡하게 더 맛있어요?
탱탱해야 맛있는 거야, 뭐든지. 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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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구.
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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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. 찐당 찐당.